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이차장입니다. 오늘 저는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각기 다른 이름으로 빌라가 모여있는 단지형 빌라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부 삼십오 평을 쓰고 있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이기 때문에 모든 방들이 굉장히 넓게 나왔는데 분양가도 저렴해요. 분양가 이억 원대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. 또한 유월 말부터 대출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런데도 아직은 천만 원, 이천만 원 갖고 움직일 수 있는 집이 바로 오늘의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입주금 많이 못 움직이시는 분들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안내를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주변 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뭐 이마트라든지 아니면 선단 아이씨 그리고 초등학교 이런 것들도 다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의정부에서 집 보다가 조금 금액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가장 많이 넘어오는 동네일 것 같아요. 송우리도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너무 외지지 않은 그런 빌라 단지니까 꼭 한번 나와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전실 같은 경우에는 제일 눈에 들어오는 게 여기 위쪽에 있는 중문 센서예요. 이렇게 가까이 가게 되면 자동으로 열리게 되는 중문 센서가 가장 눈에 보이고요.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신발장이 여기 키 큰 장이 양옆에 두 개, 그리고 작은 게 총 여덟 개, 가운데는 매립 선반까지 되어 있고요. 팬트리 공간이 안쪽 깊숙한 곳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자전거, 유모차, 골프백 이런 거 아무리 많이 넣어도 충분히 다 수납이 가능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여기는 한 층에 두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창도 굉장히 크게 뺄 수가 있어요. 여기도 뭐 길이 아니고 우리 집 주차장 뒤편이라서 사람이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거울도 전신 거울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서 뭐 옷매무새 체크하고 나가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저는 자동 중문을 지나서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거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다는 느낌을 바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닥은 전체적으로 헤링본 스타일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위쪽 샹들리에도 굉장히 멋진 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는 이렇게 우물형 천장을 채택을 해놨는데 끝부분이 다 이게 스퀘어 모양으로 각진 게 아니고 라운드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. 이런 것들도 인테리어 하나하나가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. 자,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거실 당연히 있고요. 각 방마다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따로 시공하실 필요가 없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거실 크기가 이 정도 나오게 되는데 소파 자리 그리고 티비 자리 사이 간격이 약 사 점 팔 미터 정도, 거의 오 미터 육박하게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요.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현재 육 인용 소파 되어 있는데 양옆에 공간이 많이 남는 거 당연히 보이실 것 같습니다.
자, 반대쪽 티비 자리, 워낙 공간이 멀다 보니까 지금 팔십 인치짜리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전혀 어색함이 없고요. 눈이 아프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거실 모습 보여드렸고 저는 주방으로 가볼게요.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큰 걸로 되어 있는데 요게 의자가 지금 바 테이블 의자라고 되어 있는데 굳이 이거 두실 필요 없이 일반적인 의자 놓고 쓰실 수 있는 높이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자, 비스포크 냉장고 삼 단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드웨어장 이렇게 다 들어간 수납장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 전혀 없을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이 되고요. 워낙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굳이 상부장 안 넣고요. 상부장 대신에 주방창을 굉장히 크게 뚫어 놓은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답답하지 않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하부장 빼곡하게 되어 있고 옆쪽으로 밥솥자리, 전자레인지 자리, 그리고 이런 죽는 공간 하나 없이 이렇게 수납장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당연히 가스레인지 들어오고요. 옆쪽으로는 보일러실하고 그다음 세탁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세탁기가 들어가고도 굉장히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은 여기다 분리수거장이라든지 세제 보관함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집은 테라스가 있는 세대여서 여기 뒤쪽에 테라스가 있긴 한데요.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자, 요 정도 크기의 테라스가 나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굳이 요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층 올라가시게 되면은 이제 테라스가 빠져있는 금액으로 이억 원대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공용 공간은 다 만나봤고요. 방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안쪽 깊숙한 곳에 안방이 있는데 오늘 날씨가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어서 조금 흐린데요. 마침 예, 안방에 등이 나갔습니다. 그래서 조금 어두워 보이실 수 있는데 평상시에는 굉장히 날씨가 좋을 때 밝게 잘 들어오는 남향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비 오는 날 불을 꺼놨는데도 이 정도 밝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위쪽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방 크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, 자, 이쪽에도 창문 하나, 이쪽에도 창문 하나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방 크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침대 퀸 사이즈가 두 개 들어가고도 가운데 협탁 들어갈 만큼 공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진짜로 뭐 침대 두 개 넣으실 분들은 이쪽 공간에다가 아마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안방 내부 모습 보셨고 이제 드레스룸으로 이동할 텐데 드레스룸으로 이동하는 문조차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자, 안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쓸만한 공간이 있고요. 파우더룸 공간도 이렇게 따로 빼놓은 게 큰 특징이 될 것 같아요. 이게 엄청 엄청 넓어갖고 부부분들의 사계절용 옷 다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어지간한 옷들은 다 보관 가능하고 필요하시다면 안방에다가 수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화장실 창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보시면은 화장실 창, 주방창 전부 다 있는 집이 흔치 않은데 여기는 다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젠다이도 누적식으로 튼튼하게 해놨고 거울 수납장 깔끔하게 들어간 부부 욕실이었습니다. 자, 다음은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.
자, 메인 욕실도 꽤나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공간은 배치를 굉장히 잘한 것 같은 게 이게 한쪽 면에 다 모여 있으면 좁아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샤워기가 왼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나머지 것들은 오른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 굉장히 넓게 하실 수 있다는 점, 가운데 애기 욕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으로 갈게요. 자, 두 번째 방인데요. 다른 집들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대단지 브랜드 가면은 왜 중간방에 이렇게 붙박이 장 들어가 있잖아요. 붙박이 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거 전시 상품이라고 지금 써져 있는데 이렇게 되어져 있는 세대는 뭐 그냥 드릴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온도 조절기 당연히 있고요. 마지막 방으로 갈 텐데 마지막 방도 다른 집 거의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인 자녀 두 분 같이 거주하셔야 되는 분들도 충분할 것 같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다 되어 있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내부 모습 다 보셨고 저는 다시 한번 이 집에 대한 특징들을 설명드려 볼게요. 네, 이렇게 집안 내부 한번 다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내부 삼십오 평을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로 해놨기 때문에 모든 공간들이 굉장히 넓고요. 면적이 넓은 만큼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온다는 점, 제가 지금 칠월 달에 찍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입주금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은 입주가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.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